안녕하십니까, 공장장입니다. 여러분, 칠리즈 어떠세요? <laughs> 예, 누구나 알고 있었지만 쉽게 살 수 없었지만 제가 강하게 떠밀었나요? 사시라고? 그래서 떠밀린 사람들은 이미 수익을 이만큼 보고 계시네요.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자, 이제 시작이란 말을 드리겠습니다. 칠리즈 왜? 아직 카타르 월드컵 시작도 안 했거든요. 카타르 월드컵 시작하는 순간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얼마까지 갔으면 좋겠나요? 저는 천 원까지는 가야 되지 않을까요? 그만큼 이번 월드컵은 더욱더 뜨겁게 진행이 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왜? 안 좋은 뉴스들이 너무나 많아요. 에프티엑스 사태 안 좋아요. 금리를 올리겠다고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안 좋아요. 주식시장도 안 좋습니다. 부동산 대출 금리도 안 좋습니다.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할 때 좋은 것들에 더욱더 쏠림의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저는 칠리즈 천 원까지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볼 겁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죠? 그거 해주셔야 제가 영상 열심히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에서 계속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가장 가장 인기가 많은 이유가 <laughs> 이거죠. 그쵸? 여러분들 제가 정말 힘들게 준비했잖아요. 백 배 갈 수 있는 크립토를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주변에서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야, 내가 갖고 있었는데 이게 상장이 됐어. 거래소에 상장이 되니까 이게 갑자기 엄청나게 돈이 늘어나더라고. 그것 때문에 들어오신 분들도 계시지 않나요? 그런데 이걸 어디서 구합니까? 그리고 어디서 필터링이 되어 있는 걸 구해야지 이상한 걸 구하면요, 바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공장장이 힘들게 필터링까지 끝난 내년도 언제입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일 분기에 상장이 임박해 있는 백 배 상승할 수 있는 크립토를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돈 주고 드렸다면은 제 영상이 인기가 없겠죠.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이사이구 오오삼삼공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이천이십삼 년도 일 분기 상장이 임박해 있는 크립토 코인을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금 안내드리겠습니다. 정확하게 삼십 분만 드릴 거니까요. 주말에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하십시오. 자, 안 가져가시는 것 자체가 손해입니다. 왜? 무료니까요. 자, 일단은 칠리즈 차트상 네 시간 분봉이거든요. 네 시간 분봉 일단은 일 차적인 저항대는 이 가격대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그리고 있는 삼백사십 원 가격대가 일단 일 차 저항대 가격이다. 자, 우리가 언제부터 목이 터져라 사세요 사세요 했나요? 이 노란색 보이시죠? 이백삼십오 원입니다. 제 지난 영상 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뭐 굳이 말 안 해도 되겠죠. 이백삼십오 원에서 지금 삼백사십 원 부근까지 지금 올라갈 예정이라는 겁니다. 자, 현재 수익 얼마? 사십사 퍼센트 정도 받고 있네요. 예, 아주 소소합니다.
자, 이번 칠리즈는 얼마짜리라고요? 못해도 이백 퍼센트 이상짜리로 갈 예정입니다. 그것에 대한 실시간 매매 전략은 물론 중간중간 왜 실시간 매매 전략 필요하고요? 갑자기 급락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정확하게 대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상승을 계속한다 그러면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갑자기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들어놓는 보험 같은 역할 누가 한다고요? 공장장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 왼쪽에 보십시오, 여러분들. 제가 칠리즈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다는 얘기 계속 말씀드리죠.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그냥 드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세요. 칠리즈 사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변동성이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는 후비에서 엄청난 일들을 갖고 있다는 거죠. 칠십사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백육십육 퍼센트, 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백팔 퍼센트. 당에서 얘기하는 대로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어렵게 하지 마세요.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주시면 이 방 역시 여러분들께 무료로 안내해드리겠다는 거, 저는 그냥 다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편안하게 그냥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상단에 일 번입니다. 자, 그리고 이 뉴스가 너무 핫하기 때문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위믹스 있죠? 유의 종목으로 좀 됐었잖아요. 그런데 결국엔 닥사에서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뭐라고? 네, 이십사 일까지 연장할게. 그런데 이게 어떻게 보면 대 예정이 돼 있었던 거예요. 만약에 유의 상태로 해서 상폐까지 이루어진다? 난리 납니다. 난리 나겠죠. 그쵸? 한국 사람들 가만히 있겠습니까? 난리 나는데, 그렇다고 해서 유의 종목이 해제를 하게 되면 뭐야 너네 장난했어? 뭐가 해제야? 정확하게 해지도 않았는데 난리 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쵸? 닥사에 대한 의구심이 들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미봉책으로 연장할 것이라는 얘기가 굉장히 시장에서는 먹혔는데 결국 연장을 선택하네요. 자, 연장 기간 동안에 뭐를 하겠습니까? 명분을 만들어내겠죠. 명분을 만들어낼 것이고요. 결과는 전 개인적으로 부분 인정. 네, 부분 인정이라는 거죠. 결국 유의 종목을 일단 해제를 할 거고요. 대신에 조건을 겁나 달 것 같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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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후 보완해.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시장에서 잊혀지길 바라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위믹스가 결국에 유의 종목에서 해지가 된다는 면, 자, 위믹스 한번 살짝 보시죠. 해제가 되는 순간 이 가격대가 지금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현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위믹스 관련된 것도 제가 트레이딩 하고 있으니까요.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조금 지난 기사지만 보세요, 여러분들. 칠리즈 월드컵 앞두고 급등세, 거래량도 급증. 이게 더 중요합니다. 거래량이 급증했다는 건 시장에서 일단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칠리즈에 대한 가격의 회복입니다. 회복. 요 정도까지만 가더라도 회복 아닙니까? 계속해서 급증 나왔었거든요. 근데 여기가, 여기가 무슨 구간이었습니까? 에프티엑스 사태 구간이었잖아요. 그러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다는 거죠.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을 때는 더욱더 빠르게 용수철처럼 올라올 확률이 높으니까 일단은 우리 칠리즈 한번 트레이딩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저랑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